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쓰리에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지금 쓰리에스에서 수익을 만들고 계십니까? 만약에 수익을 만들지 못한다고 하면 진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잘 모르시겠다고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그 진짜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꼭 만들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속에 숨어있는 세력의 의도를 전부 다 모아 모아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한 가지 여러분에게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미션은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전부 다 해 주셨다고 믿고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매매를 하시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바로 그렇죠. 종목 선정, 매수, 매도의 타점 잡기입니다. 그죠? 이 세 가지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기대주 이십 선을 선별하여서 여러분에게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안 보셨다고요? 정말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정말 정말 고르고 골라서 이쪽 테마 저쪽 테마 이쪽 산업군 저쪽 산업군 다 뛰어다니면서 앞으로 대장주로 나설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선별하여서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이라도 바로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안 보셨다고 하신 분들 지금 제가 두 종목 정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수익이 어떻게 나고 있는지. 자, 첫 번째로 제이와이피 엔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 이천이십사 년 시크릿 종목에서 제이와이피 엔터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이천이십사 년 기대주 제이와이피 엔터 이 영상에도 올려드렸죠. 자, 이럴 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이제까지 엔터주들과는 분명히 다른 수익 구조를 만들고 있다. 회사가 본연의 일로 돈을 벌어야지 주가도 상승한다. 이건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제이와이피 엔터 일월 이일 날 시가가 십만 원이었습니다. 일월 오일 날 종가가 십만 오천사백 원이었어요. 무려 오 점 사 퍼센트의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거운 주식이 오 점 사 퍼센트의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오를 수 있는 우상향의 흐름을 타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데도 안 보시겠습니까? 지금 당장 보러 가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뭡니까? 이천이십사 년 기대주 두 번째 셀바스 에이아이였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 지금 이렇게 하면 내년 수익은 따놓은 당상 이렇게 제목을 달아드렸죠. 자, 일월 이일 날 시가가 얼마였습니까? 만 구천칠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자, 일월 오일 날 종가 이만 이천이백 원.
무려 십이 점 오팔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 얼마 됐는데 십이 점 오팔 퍼센트입니까? 무려 사 거래일 만에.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천만 원을 투자했다. 그럼 사 거래일 만에 얼마? 천백이십오만 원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이와이피 엔터나 셀바스 에이아이 종목은 선정해 줬는데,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투자를 하라고 말해 줬는데, 이게 장중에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어디로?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정보 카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 카톡방에서는 이 종목에 대해서 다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장중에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에게 소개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인데 안 오실 겁니까? 지금 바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 내가 혼자서 수익 내기 너무 어렵다 하신 분들 지금 바로 오세요. 왜? 종목 선정부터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장 마감 후에 아무리 여러 군데 찾아봐도 필요가 없습니다. 장중에 여러분들께서 진짜로 대응하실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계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정보 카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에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에스 보면은 최근에 뭐 어제죠, 어제 반도체 클러스터에 육백이십이조를 투자하겠다. 이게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 이게 발표가 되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중간에 반도체주 쪽으로 테마가 형성되는 듯 하다가 다시 한번 다른 쪽으로 테마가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반도체 테마가 이거 하나 가지고 형성이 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인 시장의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아요. 그리고 반도체주들이 지금 현재 그 전에부터 급등하는 그런 패턴을 좀 보였죠. 그래, 그리고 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숨고르기 현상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바로 다시 한번 슈팅을 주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시기상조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쓰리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느 위치에 있죠? 그 우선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니까 쓰리에스 일봉 한번 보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 자, 일봉입니다. 일차적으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낸 다음에 지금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잠시 주춤하고 있죠. 단기 박스권에 있단 말이에요. 단기 박스권에 있는데 단기 박스권에 왜 있습니까? 쭉 가다 보면 일봉상 보이지 않지만 전고점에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주봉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기도 하겠습니다. 자, 주봉 보기 전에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이 전고점이 있었다는 거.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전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상승 갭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 갭이라는 부분이 여기에서도 지금 만들어졌고 여기서도 만들어졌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만들어졌죠. 가장 중요한 부분 여기서 만들어졌는데 여기 보면은 삼천칠백사십 원이라는 숫자를 적어놨습니다. 여기가 뭐냐면 상승 갭의 첫 번째 흐름에서의 종가입니다. 그 종가가 삼천칠백사십 원이었어요. 그 삼천칠백사십 원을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됩니까? 계속적으로 지지해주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 십자봉이 나왔는데 십자봉 나올 때 윗꼬리도 많이 달았을 뿐더러 아랫꼬리도 많이 달았습니다. 아랫꼬리를 많이 달았는데 그때도 삼천칠백사십 원을 제대로 지켜주는 흐름을 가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갭이 일어났는데 여기에서 가장 강한 지지선이 형성이 된다. 이 지지선만 계속적으로 지키고 있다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자, 이런 현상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쓰리에스가 시세가 죽었다 안 죽었다? 죽지 않았다. 자, 그러면 삼천칠백사십 원이라는 부분이 가장 강한 지지선이 될 것이고 삼천칠백사십 원이 무너지게 된다고 하면은 분명히 추세의 반전을 이룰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가장 중요한 선 삼천칠백사십 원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에스 주봉을 보니까 뭐가 나타나죠? 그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딱 하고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전고점에 딱 걸려 있단 말이에요. 전고점에 걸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최고점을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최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과연 어떻게 움직일까요? 일봉상에서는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하고 말씀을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지지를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전고점에 계속 걸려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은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쓰리에스 같은 경우에는 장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앞서 말씀드린 그 가격대에서 그 가격대를 이탈하는 흐름이 장중에 나온다. 그러면 이 장중에 나오는 흐름을 보고 우리가 분봉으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종가상 지킬 수 있는지 아니면 종가상 지킬 수 없는지, 종가상 지킬 수 없다고 하면 이게 하루 이틀 사이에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회복을 못한다고 하면 과연 그 다음에 흐름은 어떻게 될지 그것을 분봉상으로 제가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자, 분봉상으로 쓰리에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싶다, 그리고 같이 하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료 정보 카톡방으로 여러분에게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정보 카톡방으로 오면 쓰리에스 관련해서 여러분에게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릴 거고, 쓰리에스 이외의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드릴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영상 다음에 영상을 참고하시게 되면 제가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 냈는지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어요. 그 종목들 보시고 오시면 됩니다. 늦게 오면 올수록 여러분이 뭐라고요? 손해를 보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수익을 빨리 볼 수 있는데 그것을 계속 미룬다? 그것은 바로 손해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누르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 보내시면 제가 무료정보 카톡번호 초대해드리고 계속적으로 쓰리에스 분봉상의 흐름을 보고 여러분에게 이상 증상이 있으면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무료정보 카톡방에서 여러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종목 두 종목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도 보유하고 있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종목, 그 종목 여러분들이 분명히 관심을 가지셔야 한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엘에스 머티리얼즈입니다. 엘에스 머티리얼즈 언제 샀죠? 일월 이일 날 매수를 했습니다. 일월 이일 날, 일월 이일 날 오후 두 시 십일 분에 제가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얼마? 매수가 사만 사천구백 원에서 사만 오천 원에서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손절가 제시해 드렸고 일 차 목표가 오만 천 원까지 갈 수 있다 제시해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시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들어섭니다. 자, 일월 삼일은 어떻게 됐습니까? 엘에스 머티리얼스 벌써 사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단 하루 만에 사 퍼센트 수익 구간이에요. 그것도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입니다. 어제 두 시 십일 분에 말씀드려서 매수를 했는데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이 되니까 벌써 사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었다는 거죠. 자, 일월 사일은 어떻게 됐습니까? 일월 사일 날 벌써 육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었다는 거죠. 그죠? 오후 한 시입니다. 자, 그래서 사만 팔천이백 원도 끝났냐? 아닙니다. 사만 팔천이백 원을 넘어서는 거기에서 끝났죠. 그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현재 사만 구천칠백 원까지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두 번째 종목은 지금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나 답답하기 때문에 제가 카톡방으로 옮겨왔습니다. 자, 매수 구간 충분히 주고 있는 종목이고 매수 가격대 벗어나면 매수 금지입니다. 자, 지금 현재 어떤 어떤 종목 수익 중입니다. 만일 오늘 도달하면 오늘 매도합니다. 이렇게 남겨드렸어요. 자, 그리고 장중에는 이렇게 장 마감 시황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제가 문자로 남겨드리는 것보다도 영상으로 남겨드리는 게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장중에 어떻게 대응하라 하는 것도 영상으로 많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영상으로 보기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따로 문자로도 드리긴 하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많이 남겨드리고 있어요. 특히 장 초반, 그 다음에 장 마감 시황 때는 꼭 남겨드리고 있다는 거, 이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두 종목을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정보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무료정보 카톡방에는 앞서서 본 것처럼 장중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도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어떤 종목이더라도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일공 칠육사오 육오이육으로 문자 숫자 팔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정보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십시오. 제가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을 간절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